제육 장 겁쟁이 사자. 도로시와 친구들은 계속해서 울창한 숲속을 걸어가고 있었다. 길은 여전히 노란 벽돌로 포장되어 있었지만 나무에서 떨어진 마른 나뭇가지와 낙엽들이 쌓여 있어서 걷기가 불편했다. 이 숲에는 새들이 별로 보이지 않았다. 새들은 햇살이 풍부한 넓은 들판을 더 좋아하기 때문일 것이다. 하지만 가끔씩 숲속에서 나무들 사이로 몸을 숨긴 야수들이 으르렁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떤 짐승의 울음소리인지 알지 못해 작은 소녀는 심장이 빠르게 두근거렸다. 하지만 토토는 알고 있는, 알고 있는 듯 했다. 토토는 도로시 옆에 바짝 붙어서 걸었고 그 소리에 대꾸하여 짖지도 않았다. 도로시가 양철나무꾼에게 물었다. 얼마나 더 가야 이 숲을 벗어날 수 있을까? 나무꾼이 대답했다. 에메랄드시까지 가본 적이 없어서 나도 잘 모르겠어. 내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거기에 다녀오신 적이 있는데 오즈가 살고 있는 도시에 가까이 갈수록 풍경이 더 아름답지만 그곳에 가려면 위험한 곳을 지나야만 하는 긴 여행이라고 말씀하셨어. 하지만 내 기름통이 있는 한 난 두려울 게 없고 아무도 허수아비를 다치게 하지 못할 것이고 또 내 이마에 착한 마녀의 키스 자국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널 위험에서 지켜줄 거야. 소녀는 걱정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토토는, 그는 누가 지켜주지? 양철나무꾼이 대답했다. 만약 토토가 위험해지면 우리가 지켜줘야지. 그 말이 끝나자마자 숲에서 무시무시한 울음, 울부짖음이 들려왔고 곧바로 커다란 사자가 갑자기 길로 뛰어들어왔다. 사자의 발길질 한 번에 허수아비는 빙글빙글 돌며 길 옆으로 날아갔다. 그 다음에 사자는 양철나무꾼을 날카로운 발톱으로 내리쳤다. 하지만 나무꾼이 길 위에 넘어졌을 뿐 아무런 상처도 없는 것을 보자 사자는 깜짝 놀랐다. 바로 그때 눈앞에 적이 나타나자 조그마한 토토는 사자를 향해 달려나가며 짖어댔다. 그 커다란 야수가 입을 벌리고 토토를 물려고 하자 도로시는 토토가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 사이로 뛰어들었다. 그리고는 할 수 있는 만큼 세게 사자의 콧등을 내리치면서 소리질렀다. 토토를 물지 마. 너 같은 커다란 짐승이 이렇게 작고 불쌍한 강아지를 물려고 하다니 부끄러운 줄 알라고. 난 물지 않았어. 사자는 도로시가 내려친 코를 앞발로 문지르며 대답했다. 그러자 도로시가 쏘아붙였다. 알아. 하지만 물려고 했잖아. 넌 커다란 겁쟁이일 뿐이야. 사자는 부끄러운 듯 자기 머리를 흔들며 말했다. 나도 알아. 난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걸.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해야 겁쟁이가 안 될 수 있지?
나도 모르지. 내가 지푸라기로 만들어진 가엾은, 가엾은 허수아비를 때린 걸 생각해봐. 지푸라기로 만들었다고? 사자는 깜짝 놀라며 물었다. 그리고 도로시가 허수아비를 들어 올려 일으켜 세우고 본래 모습을 되찾아주기 위해 여기저기 두드리는 것을 지켜보았다. 그래, 지푸라기로 만들어졌어. 도로시는 아직도 화가 나는 듯이 대답했다. 사자가 중얼거렸다. 그래서 그렇게 쉽게 쓰러졌구나. 난 그가 그렇게 날아가는 걸 보고는 정말 놀랐어. 그럼 저기 저 사람도 지푸라기로 만들어졌니? 도로시는 양철 나무꾼이 일어나는 것을 도와주며 말했다. 아니, 그는 양철로 만들어졌어. 사자가 말했다. 그래서 내 발톱이 거의 부러질 뻔했구나. 발톱이 양철을 긁을 때 내 등에 소름이 돋을 정도였다니까. 내가 그렇게 아끼는 저 조그만 짐승은 뭐니? 도로시가 대답했다. 그는 내 강아지 토토야. 사자가 물었다. 그 강아지도 양철이나 지푸라기로 만들어졌니? 도로시가 말했다. 둘 다 아니야. 그는 음, 진짜 살로 된 강아지야. 오, 정말 신기하게 생긴 동물이구나. 지금 보니 정말 작네. 사자가 슬픈 목소리로 말했다. 나 같은 겁쟁이 빼고는 어느 누구도 저렇게 작은 동물을 잡아먹을 생각도 하지 않을 거야. 너 왜 그렇게 겁쟁이가 된 거야? 도로시는 작은 말 정도의 크기의 이 커다란 야수를 놀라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물었다. 사자가 대답했다. 그게 바로 수수께끼야. 아마도 태어날 때부터 그랬던 것 같아. 숲속의 다, 모든 다른 동물들은 내가 당연히 용감할 거라고 생각하지. 왜냐하면 사자는 어디서도 동물의 왕이니까. 내가 아주 크게 으르렁거리면 살아있는 모든 동물들은 겁을 먹고 내게서 멀리 달아난다는 것을 알게 됐어. 사람을 만날 때마다 난 정말 무서워 죽을 지경이었지만 내가 으르렁거리면 항상 그 사람은 잽싸게 달아나 버리더라고. 만약 코끼리나 호랑이나 곰이 나와 싸우려 한다면 난 도망쳤을 거야. 난 그 정도로 겁쟁이라고. 하지만 그들은 내가 으르렁거리자마자 그 소리를 듣고는 모두 내게서 멀리 도망가 버리지. 그러면 물론 나는 그냥 가게 내버려둬. 허수아비가 말했다. 하지만 그건 옳지 않아. 동물의 왕이 겁쟁이일 수는 없어. 사자는 그의 꼬리로 눈에 가득 고인 눈물을 닦으며 대답했다. 나도 알아. 그게 내 삶을 아주 불행하게 만드는 가장 큰 슬픔이지. 하지만 위험이 닥치면 내 심장은 정말 심하게 떨리는걸. 양철나무꾼이 말했다. 어쩌면 심장병일지도 몰라. 그럴지도 모르지. 하고 사자가 말했다.
양철나무꾼이 계속해서 말했다. 만약 심장병이라면 넌 기뻐해야 해. 그건 내가 심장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잖아. 나에겐 심장이 없어. 그래서 심장병도 일어날 수 없거든. 사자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다. 아마도 나에게 심장이 없었다면 난 겁쟁이가 되지 않았을지도 몰라. 허수아비가 물었다. 넌 뇌를 가지고 있니? 사자가 대답했다. 아마도 그럴 거야. 그걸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그러자 허수아비가 말을 꺼냈다. 난 뇌를 갖게 해달라고 부탁하러 위대한 오즈에게 가는 중이야. 내 머리는 지푸라기로 채워져 있기 때문이지. 나무꾼이 말했다. 난 심장을 달라고 할 거야. 도로시도 덧붙였다. 나는 토토와 함께 캔사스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할 거야. 오즈가 나에게도, 나에게 용기도 줄 수 있을까? 겁쟁이 사자가 물었다. 허수아비가 말했다. 그가 내게 뇌를 줄 수 있다면 그럴 수 있을 거야. 나에게 심장을 줄 수 있다면 하고 양철나무꾼도 말했다. 날 캔사스로 돌려보낼 수 있다면 하고 도로시도 말했다. 사자가 말했다. 그러면 너희들이 괜찮다면 나도 함께 가고 싶어. 조그만 용기도 없는 내 삶은 정말 견딜 수 없어. 도로시가 대답했다. 그렇다면 우린 환영이야. 다른 사나운 짐승들이 우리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지켜줄 수 있을 테니까. 내 생각엔 널 보고 금방 무서워하는 그 짐승들이 너보다 훨씬 더 겁쟁이일 거야. 사자가 말했다. 정말 그렇긴 해. 하지만 그게 날 더 용감하게 만들지는 못해. 내가 겁쟁이라는 걸 알고 있는 한 난 행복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해서 이 친구들은 다시 여행을 떠났다. 사자는 도로시 옆에서 위엄 있게 성큼성큼 걸었다. 토토는 사자의 거대한 턱 사이에서 거의 죽을 뻔한 일을 잊을 수 없었기 때문에 처음엔 이 세 친구를 반기지 않았다. 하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점점 마음이 편안해졌고 지금 토토와 겁쟁이 사자는 둘도 없는 친구가 되어 있었다. 그날의 나머지 시간 동안 이 여행의 평화를 깨는 사건은 하나도 없었다. 아니, 사실 한 가지 있었는데 양철 나무꾼이 길 위를 기어가고 있던 벌레 한 마리를 밟아 죽인 것이다. 양철 나무꾼은 어떤 생명에게든 해를 끼치지 않기 위해 항상 조심해왔기 때문에 이 사건은 그를 아주 슬프게 만들었다. 그는 걸어가는 동안 슬픔과 후회로 인해 눈물을 흘렸다. 이 눈물은 천천히 그의 얼굴을 지나 턱 사이의 관절로 흘러들어가 그것들을 녹슬게 만들었다. 도로시가 갑자기 양철나무꾼에게 질문했었는데 그는 턱이 뻣뻣하게 굳어 입을 열 수가 없었다. 그러자 겁이 난 나무꾼은 도로시에게 자기를 도와달라고 여러 가지 손짓 발짓을 했지만 도로시는 알아듣지 못했다. 사자도 역시 무엇이 잘못된 건지 몰라 어리둥절했다. 하지만 허수아비는 바로 도로시의 바구니에서 기름통을 꺼내들고 나무꾼의 턱에 기름을 쳤다. 그러자 잠시 후에 나무꾼은 다시 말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양철 나무꾼이 말했다. 이걸로 난 한 가지 교훈을 얻었어. 이제부터는 내가 밟을 곳을 잘 살펴봐야겠어. 만약 또다시 벌레를 죽이게 되면 난 분명히 다시 눈물 흘리게 될 거고, 그럼 내 턱이 녹슬어서 말을 할 수 없겠지. 그때부터 그는 땅을 살피면서 매우 조심히, 조심해서 걸었다. 기어가고 있는 개미를 보자 그는 개미가 다치지 않도록 걸음, 걸음을 넓게 하여 건너뛰었다. 양철나무꾼은 자기에게 심장이 없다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에게든지 무례하거나 무자비하게 행동하지 않도록 항상 조심했다. 양철나무꾼이 말했다. 심장이 있는 너희들은 자신을 인도해 줄 무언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일을 하지 않겠지. 하지만 난 심장이 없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해. 물론 오즈가 내게 심장을 준다면 그때부터는 그렇게 조심하지 않아도 되겠지.